유진쌤의 별자리 이야기. 오늘의 이야기는 12별자리 중 황소자리입니다. 4월 20일부터 5월 20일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은 12별자리 중 황소자리에 해당됩니다. 황소자리에 태어난 사람은 고집스럽지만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물건을 소유하고 유지하는 데 힘을 쓰는 사람으로 자신의 소유물에 애착이 강하고 감각의 만족과 안정을 추구하는 실용적인 타입입니다. 변화를 싫어하는 대기만성형 사람입니다. 매사 금전적 가치를 중시하고 항상 현실에 충실한 사람입니다. 남자는 넓은 대지처럼 평온함을 주는 타입이고 여자는 상대에게 순종하는 타입입니다. 남녀 모두 소유욕과 질투심이 강합니다. 성격은 로맨틱하고 예술적 감각이 뛰어납니다. 독단적이지만 조직적이고 관리를 잘합니다. 체계적이며 실용적이며 정직하고 믿을만합니다. 또한 인내심도 강하고 겸손하고 관대합니다. 반면에 고집이 세고 완강하며 집착이 강합니다. 보수적이고 게으르고 탐욕적이기도 합니다. 때론 겸손이 심해 자기 비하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나친 아름다움의 추구는 쾌락주의자로 빠질 수 있습니다. 깊은 애정은 질투심으로 변하기 쉽고 지속적인 상황 유지는 유연성이 약해져 변화에 빨리 적응하지 못하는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황소자리에는 땅, 부동산과 인연이 깊고 돈을 버는 재주가 있습니다. 부동산과 관련된 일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인체에서는 이목구비를 다스리고 있고 특히 목을 관장하고 있어 기관지 계통을 조심해야 하지만 오히려 좋은 목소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황소자리 사람들은 사랑이나 돈과 관련된 싸움에 휘말릴 가능성이 높고 고집 때문에 다른 사람을 화나게 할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인내심과 근면성을 특기 삼아 침착하게 상황에 대처한다면 재산 축적을 통해 부를 이룰 수 있습니다.